오늘은 그 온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까 해요. 작품을 온도를 끌고 들어왔다는 거. 근데 원래 원래 그 미술에서는 온도란 이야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색온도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차가운 색, 따뜻한 색 이렇게 구별하잖아요. 그게 온도예요. 그게 그게 온도예요. 근데 이제 색감에 대해서는 온도라는 개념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온도를 그 온도 느낌을, 온도는 피부로 느끼는 거잖아요. 온도는 피부를 통해서 느끼는 거거든요. 피부 감각을 통해서 온도를 그 느끼는 건데, 이 온도가 그 질감에 따라서, 질감에 따라서 그 다음에 그 물질의 기능에 따라서도 온도 감각이 있어요. 그거를 이제 그 온도를 어떻게 끌고 들어오느냐 그런 이야기예요. 작품 속에다가 온도 개념을 적극적으로 끌고 들어왔다는 이야기예요. 지금 온도 개념을. 근데 그걸 색감 온도라는 거는 옛날부터 계속 그 많이 사용을 해왔던 거고, 색, 색 온도라는 거는. 그런데 이제 물질을 사용하다 보니까 물질의 촉감에 대한 온도, 어, 물질의 이제 재질감에 대한 온도, 그 표면에 대한 온도, 그런 것들이, 그런 것들이 이제 그 제가 새롭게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저는 이제까지 보여줬던 설치미술, 그렇게 막 공중에다 매달고 뭘 하고 이런 거는 수도 없이 많이 봤어요. 지금도 수도 없이 많은 작가들이 하고, 나 그걸 전혀 의미 없는 건데 왜 그걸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도대체. 그러니까 작품이 정말도 말도 안 되는 작품들이 세계적인 작품들이에요. 지금요. 세계적인 스타들이 하는 작품들이 그 말도 안 되는 것들이에요. 그건 너무 구태의연한 방식이에요. 그거. 그거 어? 아시겠어요? 그거는 취미평가라고. 취미평가가 아니라 모, 모든 미술은 미술사적인 평가가 돼야 한다고. 미술사적인 평가는 아주 간단한 거예요. 후대에 얼마나 많은 영향을 미쳤나를 보는 거고요. 첫 번째는. 또 두 번째는 누가 먼저 시작했느냐를 보는 거예요. 그거를, 그런 개념의 작품을 누가 먼저 시작했냐. 저는 이렇게 평평한 곳에다가 이렇게 물질을 붙여가지고 이렇게 평평하게 작업한 사람 거의 본 적이 없어요. 아, 본 적이 없어, 저. 지금도 없어, 지금도. 이 작품들이 천구백구십이 년도, 일 년도 이런 작품들인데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얼마나, 그러니까 미술 사적인 평가는 그것이, 예? 누가 먼저 했느냐가 가장 중요한 문제야. 연도가 가장 중요한 문제야. 누가 먼저 했느냐. 누가 먼저 이 세상에서 아무것도 없는데 이러한, 이러한 표현 양식이 없는데, 아, 먼저 했느냐. 이런 문제예요. 자, 미술 사적인 평가하고 두 번째는 무슨 평가가 있다고 그랬어요? 미학적 평가가 있어요. 미학적 평가도 굉장히 중요해요. 미학적인 평가도. 우리가 어떤 메시지를 전환해 온단 말이에요. 그 메시지의 내용이 뭐냐는 거예요. 그 메시지의 내용이 뭐, 이야기를 할 때는 뭐가 있어요? 그 안에가 철학이에요. 철학. 그 사람 철학이 뭐냐가 중요한 거예요. 어? 그 사람, 그 사람 철학이 뭐냐? 그러면은 우리가 서양 미술사 그러면은 뭐예요? 아, 서양 사람들의 미술사만 아니에요. 우리, 내가 한국 사람도 일본 사람도 중국 사람도 지금 서양 미술이라는 걸 하고 있어요. 그게 이제 기원이 서양에서 시작됐다는 거지. 이제 유화물감이라든지 이런 거를 가지고 하는 것들. 기원이 서양에서 시작돼서 그래서 서양 미술이지. 지금 동양 사람이, 예, 동양 사람들이 다 하는데 그게 서양 미술이 서양 사람들이 한다는 미술이 아니에요. 그게 동양 사람이든지 누가 하든지 간에 그게 서양의 기법이, 이러한 기법이 서양으로부터 시작됐기 때문에 서양 미술이라고 하는 거지. 이게 어떻게 서양 미술이야? 동양 사람들이 하는 건데. 한국 사람이 하는 거고. 그래서 우선 서양 미술을 철학적으로, 아까 철학 이야기예요. 그러면 서양의 모든 사상은 뭐에서부터 나오냐면요, 헤브라이즘과 헬레니즘이에요. 그러면 성경 이야기를 몰라서는 안 되는 거예요. 성경을 이야기를 빼놓고 성경 이야기를, 어, 성경도 읽어보지도 않은, 한 번도 읽어보지도 않은 새끼들이 그거 무슨 평론을 해? 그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서양 문명사는, 서양의 역사는요, 성경을 빼놓고는 이야기가 안 되는 거예요. 성경 이야기를 빼놓고는. 그래서 성경 공부하셔야 해요. 무조건 해야 하는 거예요. 첫 번째, 성, 성경에 대한 이야기. 이거는 이제 미학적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성경에 대한 이야기를 빼놓고 무슨 이야기를 할 거야? 두 번째, 그리스 신화를 빼놓고 무슨 이야기를 할 거예요? 서양의 역사는 그리스 신화하고 성경 이야기 전부예요. 그걸 빼버리면 서양의 역사가 아니에요. 서양의 철학이라든지 서양의 문화가 아니에요. 그거는. 그 두 개를 빼버리면 그리스 신화하고 서양, 거기 그리스 신화하고 어, 어, 창세기를, 어, 성경에 있는 창세기를 빼버리면요, 그거는 서양의 역사가 아니야. 그거는.
근데 그것도 그리스 신화도 모르고, 예? 그리스 신화도 모르고 성경도 읽어보지도 않고 성경 연구도 안 한 사람인데 무슨 놈 서양 미술사를 연구를 해? 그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예요. 그거 말도 안 되는 이야기고, 더 중요한 문제가 있어요. 미술이 뭐냐면은 인간의 정신활동이란 말이에요. 인간의 정신활동이니까 거기서 가장 중요한 게 인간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예요. 인간이 뭐냐. 모든 인류의 모든 인문학이라는 건요, 인간이 뭔지를 연구하는 학문이에요. 인간이 뭐냐. 인간이 도대체 뭐냐. 인간이라는 게 뭐냐. 사회학도 마찬가지예요. 사회과학 역시 인간의 사회생활을 연구하는 거야. 인간이 도대체 뭔지를 연구. 인간이 뭔지를 몰라요, 사람들이 지금. 그거를 연구하는 학문이 인류학이에요. 인류학뿐만 아니라 모든 학문이 다 인간을, 인간에 관해서 연구를 하는 거예요. 문학도 마찬가지고 전부 다 인간에 관한 거야. 그런 이야기, 인간의, 그래서 인간이 뭔지에 대해서 인류학부터 시작해가지고 모든 거를 그걸 공부를 안 하고 무슨 놈의 미술을 평론하겠다는 거야? 응? 무슨 놈 미술을 이해하겠다는 거야? 인류가, 인류 정체성, 인간이 뭐냐, 그 정체성을 쫓아가면은 맨 끝으로 가면은 수메르 문명이라든지 이런 것부터 다시 시작돼요. 수메르 신화로부터. 아, 그거를 연구를 하는 사람들이 뭘 하겠다는 거예요, 도대체? 나는 지금 미술 평론가라든지 미술, 어, 미술사를 연구를 하는 사람이라든지 화가라든지 이 사람들 정신병자들 같아요, 완전히. 이건 미친 새끼들이에요. 내가 보기에는 그래. 내가 이거를 미술을 이거 그 치유를 어, 치운이 한단고기를 이렇게 조사하기 시작한 거는요, 그림 때문에 시작한 거예요. 그거. 결국에는 인간이 뭔지 내가 알고 싶어서 시작한 거야. 인간이 뭔지. 그래야지 내가 그림을 그릴 수가 있잖아. 인간의 정신활동인데 인간의 정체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게 미술이고 그게 인문학인데, 미술이 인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야. 인간에 대해서. 물질을 이야기하지만은 결국에는 이 물질이라는 인간과 어떤 관계인가 그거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물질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연을 이야기하는 거고 인간과 어떤 관계인가. 결국에는 인간에 대한 문제예요. 근데 왜 인간에 대한 연구를 안 하면서 하는 거야? 그 사람들 철학이 한심해요. 철학자들, 한심한 철학자들 따가지고 뭐 한심한 철학자들이 누가 어떻게 말해가지고 그 평론가들 써놓은 거 보면 한심해요. 한심해. 평론가들뿐만 아니라 유명한 작가들이 자기 작품에 대해서 설명해 놓은 거 보면 말이 안 되는 이야기들만 골라서 해요. 말도 안 되고 뭣도 철학도 뭣도 아니고 개똥도 아닌 것들, 그것들이 전 세계 미술을 다 잡고 있는 거예요.
나는 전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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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생 모든 전생이 화가로 살다가 평생을 모든 전생을 화가로만 살아온 사람들이 사람이에요. 어? 내가 그런 사람이라고. 하여튼 이게 그러니까 나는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공부를 한 거예요, 사실은요. 미술사라 여기 그 옛날 고대사라든지 인류학이라든지 고고학이라든지 이런 모든 학문들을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시작한 거야, 그게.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진짜 인간이 뭔지, 응? 인간의 정체성에 대해서 확인하기 위해서. 그래서 공부를 한 거예요. 근데 왜 그런 공부들을 안 해? 그러면서 무슨 놈 미술을 이야기하는 거야. 미술이라는 게 그렇게 하찮은 게 아니에요. 미술은 정말 대단한 거예요. 근데 허접 쓰레기들로 만들고 있어. 완전한 허접 쓰레기예요. 무슨 놈의, 예? 아휴, 쓰레기통도 아니고 작품이라는 게. 이런 게 작품이야, 이런 게. 자, 여기 보세요. 요거는 매끈하잖아. 요거는 플라스틱 어, 파이프예요. 플라스틱 파이프인데 매끈해. 근데 색감으로서는 색감으로서는 요거는 이제 금속적인 재질은 차가운 느낌이 들어요. 금속적인 재질은. 그리고 이제 색감은 회색이니까 중간적인 색깔이잖아요. 이게 색감, 색감으로는 중간적인 색깔을 약간 중간적인 온도를 느껴지고요. 이거는 굉장히 따뜻한 온도, 아니 차가운 느낌이에요. 여기 요 여기 금속 색깔은 여기 알루미늄 파이프인데 요 파이프들은 굉장히 차가운 느낌이 드는데 여기는 동, 동선이요, 구리선이에요. 요 구리선은 색깔이 따뜻한 느낌이 들어요. 질감은 차가운 느낌인데 어, 금속이라는 이, 금속이 차가운 느낌을 원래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금속은 차가운 느낌인데 질감은 차가운 느낌인데 그 요 색, 색 온도는 따뜻한 색 계통이에요. 붉은색 계통이니까. 그래서 어떻게 되세요? 요게 밑에 바닥은 붉은색 계통이면서 요건 양털이에요. 그러니까 붉은색 계통이면서 여기에 이제 재질감이 굉장히 따뜻한 느낌이라고. 그래서 열이 이렇게 중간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차가운 열이 다시 약간 덜 차가워졌고 중성적인 열이 다시 이렇게 회전하는 거예요.
이렇게 열이 열순환을 하고 있는 거를 어, 표현한 거예요. 이러한 양식은, 이러한 양식으로 이러한 주제로 표현한 거는 나 이 세상에서 한 번도 본 적 없어. 내가 삼십 년 전에 한 작품이지만 삼십 년 동안에 어떤 새끼가 이걸 생각지도 않아요. 아니, 그 쓰레기 같은 것들 설치 작업 나는 구역질이 나서 볼 수가 없어요. 도무지. 너무너무 구역질이 나서 볼 수가 없어. 설치 작업들을 하는 거. 그게 뭐, 아, 무슨 의미야 도대체 설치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들인데 그걸 왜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난 비엔날레에 가면은요 보지를 않고 와요. 비엔날레 가가지고 장소에 갔는데 장 안 본다고. 비엔날레 너무 구역질 나는 것들이라서. 지금 그렇게 썩어 빠졌어요. 미술 작가들이 미 화가가 되겠다고 하는 작가들, 이, 이 사람들의 정신 상태가 빠져버렸어요. 정신 상태가 썩어버렸어요. 썩어버려. 전 세계의 사람들이 지금 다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지금 미, 이제 독일 같은 경우도요, 각국의 나라 사람들이 유학을 와요. 독일로. 특히 이제 그 뭐 학비가 없으니까 많이 유학을 와요. 독일로. 독일이나 프랑스라든지 이런데 거기에 갤러리스트라든지 여기 평론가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매년 이제 졸업전시회 가는데요. 하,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 갈수록 썩었다. 미술이 도대체 갈수록 이 졸업생들 속에서 뛰어난 자를 이제 자기 갤러리로 데리고 와야 되는데 그걸 보내는데 한 명을 고를 수가 없다는 거야. 날, 날이면 거기 해마다 가는데 한 명도 고를 수가 없다는 거예요. 다 썩어버렸어요. 사람들이 미술을 하는 목적 자체를 몰라. 사람들이 그림을 왜 그리는지를 몰라. 전부 다 성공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쓰레기들만 양산이 되는 거야. 전부 다. 전부 쓰레기예요. 미술이 지금. 미국 상황은요 더 심각해요. 그거는. 미국의 그 소라는 데에 어마어마하게 많은 여기 화가들이 지금 그 전 세계의 화가들이 몰려들잖아요. 거기에 텅텅 비었어요 지금요. 이, 이 새끼들도 전부 다 어떻게 하면 돈 벌어먹을까, 어떻게 하면 성공할까, 대가리 속에 그 새끼, 어, 그런 생각밖에 없어. 미술은 그런 게 아니거든. 미술은 그런 게 아니야. 미술이란 거는 인간이 뭐냐, 삶의 목적이 뭐냐, 인간과 물질 관계는 어떤 거냐, 아, 그거를, 그거를 연구하는 게 미술이야. 근데 그런데 관심이 없어. 야, 요즘에, 요즘에 갤러리스트라든지 평론가라든지 여기 뭐야, 어, 저기 뭐야, 에, 뭐야, 에, 비엔날레 감독이라니 저 새끼가 무슨 취향을 좋아, 좋아하더라. 저 새끼 취향에 맞는 거. 아, 전부 다 성공하려고 눈에 파, 그 불을 켜고 있어요. 완전히 쓰레기통이야 미술이. 나는 구역질 나서 미술을 볼 수가 없어. 지금 그렇다고 미술이란 게.
미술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분야가 다 그래요, 지금요. 요거는 전번에 한번 이야기했던 거죠. 제가 이제 그 대학교 때 졸업, 졸업작품전이라고 나온 여름이라는 거라고. 여기에 떨어지는 그림자 때문에 여름이라는 거예요. 그 이모텝이라는 사람이, 예? 그 이집트의 재상이었죠. 그 이모텝이라는 사람이, 그 사람이 건축의 아버지예요. 건축의 아버지. 그 사람이 이렇게 위에, 그러니까 표현주의 건축의 아버지예요, 그 사람이. 그래서 이 강렬한, 여기에 떨어지는 강렬한 그림자가 그 여름에 아주 강렬한 여기 뜨거운 햇볕이 강렬하게 내렸을 때 밑에 진한 그림자가 떨어지잖아요. 그 그림자가 시원하면서 동시에, 시원하면서 동시에 그 뜨거운 느낌을 주고 있다고, 그게요. 이 그림자 이야기예요. 그림자 이야기. 그림자와 요 질감의 이야기예요. 지금 여기. 이 질감들이라든지 요 색채라든지 이게 뜨거운 여름이면서 동시에 시원한 것을, 시원한 이렇게 소나비가 쏟아지는 것 같은 그런 거를 이야기하는 거란 말이에요. 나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는 한 사람, 단 한 사람도 못 봤다니까. 현재까지. 전 세계에서 유일한 내 작품이에요. 유일하게 나 혼자만 하고 있는 거야. 나 혼자만 하다가 끝냈어, 이거. 근데 아무도 안 알아줘. 이것도 이야기, 전번에 이야기한 건데, 이거는 순환계예요. 요거 밑에가 솜이야, 솜. 자, 솜인데 여기 파란색 온도는 뭐예요? 차가운 느낌이잖아요. 이거 전체적으로 차가운 느낌인데 요게 붉은색에 이게 그 구리철사가 주는 요게 요 색온도가 따뜻한 느낌이야. 전체. 요거는 철사는 하얀색은 차가운 느낌이고, 그래서 여기 요거는 심장에서 곧바로 뻗어져 나오는 동맥선이고, 요거는 정맥선이야. 이게 요 심장 순환하는 거라고. 이게 이거는 뭐냐면은 이제 기능적인 문제예요. 이거는 이건 다 쓰고 버린 여기 자동차의 그 히터예요. 히터. 자동차에 들어가는 히터, 여기 히터야, 히터. 그러니까 여기는 따뜻한 바람 나오는 거잖아요. 히터는 이게 히터예요. 이게 자동차에 들어가는 이건 히터고, 요 냉장고에 들어가는 이렇게 어, 냉각기예요. 예, 이게 냉장고에 안에 있는 냉각기라고. 그래서 차가운 공기가 이렇게 순환돼 가지고 요 따뜻한 공기로 변해가는 거예요. 여기서 따뜻한 공기로 변했다가 여기서 다시 퍼져 가지고 이러고 가지고 차가운 공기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가운 공기와 저, 저 뜨거운 공기가 빙빙빙빙 돌아가는 그 순환계를 표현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자기 자신만이 가진 독특한 스타일로 자기 자신만의 이야기를 꺼내야 해요. 그게, 그리고 그 다른 사람들은 발견하지 못한 그런 이야기들을 꺼내야 하는데 아무도 공부를 안 해요. 대가리가 똥밖에 안 들어서 미술 화가들이라는 새끼들이, 평론가들도 말할 것도 없고, 아니 자기 나라 역사책 하나를 안 보는데 한단고기가 뭐냐고 물어봐 세상에. 아니 그런 새끼들하고 무슨 이야기를 해. 성경책 한 번도 안 읽어봤어요. 아 그런 새끼들하고 무슨 이야기를 하냐고. 그런 새끼들 그림을 뭐하러 보러 다니냐고. 전 세계가 다 그 모양이에요 지금. 오늘 그만합시다.